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되게 오랜만에 뵈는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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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우와, 되게 좋게 얻었다. 우와, 좋다, 좋다, 좋다. 아이고, 잠시만요. 제가 이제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라 가지고요. 좀 저도 아이고, 저도 조금 이제 살짝 대, 진짜 진짜 이 게임은 진짜 마인크래프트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제가. 와, 근데 오랜만에 하는데 좀 시작이 좀 좋은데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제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저번 에피소드도 올리긴 했어요. 근데 그거 올린 게 이제 대충 편집을 하는 거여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은 그렇게, 여러분들한테는 그렇게 안 좋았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그 편집이 음, 그렇게 나쁘진 않았지 않나요? <laughs> 저도 근데 편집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여가지고 이제 살짝 어색했는데 그 편집하는 게, 그래가지고 그 편집도 그렇게 솔직히 말해서 좀 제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그 편집이 좀 그 제가 한 컨텐츠도 그렇게 좋지 않았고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그 비디오가 살짝 별로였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비디오를 올린다고 약속은 했고, 근데 이제 시간은 살짝 제가 그 약속한 시간에 살짝 부족했, 그 좀 시간을 잘못 잡았어요. 제가 그, 그 주에 좀 되게 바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여러분들한테 좀 거짓말은 좀 치기 싫어가지고 비디오를 올리긴 했는데, 잠시만요. 아이고, 어, 생겼다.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한테 거짓말은 치기 싫어가지고, 뭐냐면 여러분한테 거짓말을 몇 번이나 쳤잖아요. 제가 비디오 올린다 그랬는데 또 안 올린다, 못 올렸고, 또 올린다 그랬는데 못 올렸고, 계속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저도 되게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 정말 죄송해가지고 계속 저 결국 올리긴 했는데요. 근데 솔직히 그 비디오 만들면서요, 제가 제 목소리를 녹음을 했어요. 그리고 비디오도 컨텐츠도 그 편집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올리려고 했는데 보니까 제 목소리가 레코딩이 안 됐더가, 안 됐더라고요. 근데 또 다른 비디오 다 또 녹화하기에는 좀 시간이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편집해서 올렸는데요. 네, 이제 제가 왜 비디오를 오랫동안 안 올렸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살짝 어, 솔직히 말해서 비디오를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럴 시간은 충분히 있긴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방학이 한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이 주 전에 끝났, 이 주 전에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학교 시작하고 이제 이 주째인데요, 지금. 근데 이제 첫 주하고 두 번째 주가 생각보다 바빴어요. 왜냐하면 원래 첫 주하고 두 번째는 진짜 이제 쉬는 날이었, 쉬, 쉬는 날들이어야 되는데, 이제 제가 십이 학년, 이제 제일 고학년이다 보니까 좀 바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 때문에 좀 비디오를 올리기 그랬고요. 이제 초반에 제가 비디오를 안 만들기 시작한 이유는 이제 그때 제가 공부 때문에 좀 바빴거든요. 이제 어, 뭐야? 공짜 다이아몬드인데요? <laughs> 아이고, 얘를 죽여볼까요?
아이고, 봤다. 한번 맞았고. 어, 렉 걸린다. 안돼. 아이고, 근데 다이아몬드 검 있어요. 어, 누가 얘 또 때렸다. 아이고, 누구지? 저 되게 오랜만에 싸우는 거라 좀 제가 못해도 좀 봐주세요. 진짜 오랜만에 싸우는 거여가지고. 와, 근데 렉도, 우와, 렉 걸리는 거 봐. 제가 이거를 먹고 한번 싸워보겠어요. 오, 와, 핵, 핵이 아닌데? 핵은 아닌데? 와, 뭐지? 제, 제가 렉이 걸리는 거나요? 아니면 얘가 잘하는 건가요? <laughs> 그 다음 게임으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게임 이기는 거 여러분들 보여주고 싶은데 잠시만요. 그 다음 게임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왔고요. 이제 이 맵은 문베이스라는 건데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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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아, 아무것도 못 얻었네요. 아이고, 이렇게 운이 안 좋은 거 봐라. 근데 제가 인터넷 그 연결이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 서버에 지금 인터넷이 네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가지고 아까 진 것도 제가 그 분이 인터넷이 워낙 좋다 보니까 제가 살짝 진 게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제 실력도 요새 많이 부족한 건 있긴 있지만 <laughs> 잠시만요. 아이고, 여기 뭐가 있을 텐데. 아이고, 저 진짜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요새. 여러분 진짜 안돼. 저건 내가 먹을 거야. 이거 내가 먹을 거라고. 어, 됐다. 제발 좋은 거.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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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이렇게 좋은 거 먹고 아까 저기 있는 애 죽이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쟤네들 싸우는 애. 잠시만요. 얘를 그래도 죽이고 가는 게 낫겠죠? 아싸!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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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좋은 건 다 먹었으니까. 아니다. 제가 가서 죽여야겠어요. 아까 쟤도 거의 죽는 것 같았어요. 아까 걔도. 한번 가서 죽여보고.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왜 비디오를 못 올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죽은 건 살짝 인터넷 탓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뭐 변명이긴 하지만. 네, 그래가지고 예! 죽어라! 와, 죽였다. 왜 아무것도 없어? 아, 그래서 도망간 거였구나 아까. 뭐 그래도 이번엔 좀 인터넷 잘 연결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와, 렉 걸렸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초반에는 그 공부 때문에 되게 오래 되게 비디오를 못 만들었어요. 비디오를 못 만들다가 이제 공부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시험들 다 보고 나서 충분히 만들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시간에 제가 친구들이랑 노는 걸로 쓰고 솔직히 게임을 그때 그렇게 좀 하기 싫었어요. 마인크래프트도 너무 지겨워가지고 이제 되게 안 하게 됐는데, 네, 그래가지고 되게 안, 해, 안 하게 돼가지고 이제 여러분한테 비디오도 못 올려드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은 굉장히 구독자 제가 없는 동안 그 조회수도 많이 올려주시고 구독자들도 새로운 구독자들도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구독자들한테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아닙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되게 게임을 좀 하기가 꺼려졌는데요. 그래서 그냥 아무 게임도 안 했어요. 솔직히 마인크래프트만 안 한 것도 아니고 이제 그냥 게임 자체를 좀 안 하고 이제 밖에서 좀 시간을 좀 더 많이 보냈어요. 근데 이제 충분히 여러분한테 만들 수 있는데 저도 이제 살짝 유튜브 하는 거를 비디오 만드는 거를 아예 안 하려고 생각도 해봤고요. 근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비디오 만드는 걸 되게 굉장히 그리워하고 이제 왜냐면 되게 오, 오랫동안 해왔으니까요. 제가 미국에서도 해왔고 그랬으니까 이제 되게 그리워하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오긴 했는데요. 제가 아직도 솔직히 마인크래프트를 즐겨하진 않아요. 지금 하는 것도 이렇게 즐겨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비디오 올려줘야 되니까 하는 거요, 하는 거요 하기 때문에 살짝 이게 오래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좋아서 이 비디오를 보는지 아니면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잘해서 보는지 확실히 모르겠어요. 근데 제 느낌상 여러분들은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잘하기 때문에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저 다른 게임도 이제 여러분들 카운터 스트라이크 아나요? 카운터 스트라이크 살짝 서든 같은 게임인데 이제 좀 더 그래픽도 좋고 뭔가 전체적으로 살짝 분위기하고 그런 게 더 좋아요. 이 어, 저기, 저기 있다. 네, 전체적으로 그냥 게임 자체가 더 난 게임이에요. 그 서든 그런 것보다. 그래가지고 우와, 뭐야. 와, 뒤에서 저 한번 쳤어요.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얘를 죽여봐야겠어요. 어? 왔어, 한 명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안돼, 안돼, 안돼. 어, 저기도 한 명 있다. 우와, 큰 싸움이 일어나겠어요, 여기서. 어, 얘가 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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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싸, 아싸, 아싸. 뭔가 오! 안돼, 왜 나한테 와, 왜 나한테 와. 쟤네들은 다 죽고 있는데 왜 나한테 오냐고. 어, 팀인가? 어, 쟤 죽였으니까 얘도 제가 죽이러 가면 되겠죠? 안돼, 도망가야겠어요. 어, 아싸, 아싸, 아싸. 딴 데로 간다. 전 이때 우와, 우와, 핵인가? 아닌데요. 이때 도망가야겠어요. 좀 잠시, 잠시 물러나 있을게요. 쟤네들이 싸울 동안 살짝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똑똑한 플레이라고 생각해요. 뭐, 먹을 것도 이제 거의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것 때문에 좀 비디오를 안 만들기 시작했고, 이제 여러분한테 충분히 만들 수 있는데 제가 안 만든 거는 되게 죄송하다고 말해드리고 싶고요. 아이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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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걸 먹어야겠어요. 아니, 아니면, 아니면 못 싸우겠어요. 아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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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와, 얘 죽였는데 안돼. 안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타라. 어, 안돼, 안돼. 와, 렉 봐요, 렉 봐요. 와, 렉 봐요, 렉 봐요, 렉 봐요. 아, 솔직히 이거 렉 때문에 죽는 것 같아. 이거 죽으면. 아, 제발. 안돼. 아, 이거 솔직히 어떡하죠? 못 이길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아, 여러분한테 이기는 게임 보여줘야 되는데 그냥 계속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은. 어차피 해도 활로 맞는 것도 한계가 있고 쟤도 활로 계속 안 쏠 것 같고요. 어차피 이 거리로 가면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 뒤에도, 뒤에 사람이 있다. 안돼, 안돼. 근데 제가 왜, 아, 제 뒤에 있네. 좀 인터넷이 저한테는 불리해요. 제, 저는. 아, 제가 그리고 힐이 안 되네요. 이제 힐이 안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 음식 먹는 게 부족하고 음식 먹는 게 지금 두 개 반밖에 없다 보니까. 아, 어떻게 도망가죠? 생각해보자. 생각 좀, 생각 좀, 생각 좀, 생각 좀. 아, 죽었다. 아, 흠. 나빠요, 이분. 너무 나빠요. <laughs> 아, 그래도 저 <laughs> 오랜만에 와서 하는 건데 좀 새로운 이기는 게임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래도 뭐, 네, 그냥 제가 말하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좀 마인크래프트를 만들기 좀 꺼려했어요. 제가 그냥 비디오를 만드는 자체가, 그냥 게임하는 것 자체가 좀 꺼려해가지고 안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그것도 있었고 저는 그 새로운 게임을 요새 싫어 시작했어요. 러스트라는 게임이 있었는데요. 그 게임 하다가 이제 좀 질렸고요. 이제 요새 카운터 스트라이크라는 걸 하는데 카운터 스트라이크 여러분 제가 하는 거 보고 싶으면 이제 꼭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왜냐하면 그 비디오를 만들어도 되거든요. 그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그 비디오들은요. 그래가지고 그걸 제가 만들면 여러분들이 즐겨보실 것 같으면 꼭 댓글 달아주시고요. 네, 그럼 에피, 이번 에피소드는 이렇게 끝나겠습니다. 이제 여, 비록 이기진 못했지만 그래도 몇 명 꽤 죽였으니까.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얘네들이 많이 잘해줬어요. 애들이 애들이 제가 이 게임을 오랫동안 안 하다 보니까 제가 못해, 못해진 건지 아니면 얘네들이 잘해, 잘해진 건지 모르겠지만요. 제가 워낙 못해요. 이제. <laughs> 이제 좀 제 실력을 다시 가지려면 좀 걸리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저랑 계속 붙어있어줘, 계속 남아있어줘가지고 되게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